나 오늘 처음 뵀는데 아까 만나자마자 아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저 훈남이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는 약간 신들린 분이신 줄 알았어. 아니 아니 목소리도 파라라 떨리는데 저 훈남이죠 이러는데 귀신 들린 분인 거야.
아, 멘트 좀 심하다.
아, 이분의 연애 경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연애 경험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연애 경험, 그냥 저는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아, 약간 좀.
뭐야, 천연기념물이야?
아니, 아니에요, 저.
자, 자, 좀 셉니다. 연애 코치들이 좀 세요.
레이다.
저는 약간 당하는 입장 살짝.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그걸 즐길 것 같아.
오, 정확하게
좀
오.
알았어. 오, 진짜로.
약간 누나 왜 이러세요? 이러면서 알지?
예린이 아니
어, 어 누나 왜 이러세요? 누나 잠깐만요, 양말 좀 벗고 이러는 거지.
아 아니 근데 풍자님이 하면 좀 공포스러울 것 같은데.
아니 여보세요, 저도 싫어해요.
어, 아 그래 다 당했다.
저는 제일 싫어하는 게 너무 이런 비사이로 막가들 너무 안 좋아해요.
아, 이 사이로 막아.
아 근데 아 풍자님,
멸치,
너무 안
아 저는
멸치네.
좋아하고.
누님 보는 순간 무슨 생각했는지 알아요?
뭔 생각을 했어?
욕망의 항아리.
아, 멘트 좀 심하다. 아, 잠깐만.
아 근데 아 나 세이나 좋아.
근데 우리가 진짜 무서운가 봐. 막 말을 하는데 여기가 막 떨려. 근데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아니에요. 누님.
네.
어?
어.
언니 옆에 앉을래?
아, 내가 씨발 웬만하면 출장 안 가고 내가 웬만하면 무거워서 안 움직이는데 넌 좀 가야겠다.
은근슬 자리 바꿔주려고. 아 예. 아,
아유.
카페, 카페 하나를 빌렸는데 거기서 이제 좀 얘기를 나누다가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싶었을 때 이제 투입을 해가지고 여기서 지령을 내리, 내리면 바로바로 delay 없이 예, 들을 수 있, 게 시스템을 해놨거든요, 여러분들.
예. 와, 너무 좋다.
네.
예, 아 그래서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전담 마크를 할 사람들을 어 이렇게 좀 정해야 되는데
어?
네.
풍자님은 누구 누구를 좀 코치하고 싶어요?
말을 해야 될까요?
어, 오뀨요?
아, 뭐.
담당 일진이네. 아, 근데 나 뭐.
Thank you.
지령할 때는 말을 해줘. 바로 마이크 줄게.
팔월 이십일.
예, 예.
아 근데 맥킴 형 좀 긴장했는데?
오빠 갑자기 긴장했는데?
뭐 마실 거 안 주나?
아, 아까 시켰는데.
왜 있다? 좀 주세요.
극혐. 뭐 마시는지 물어보라고.
약산 어, 근데 진짜 실물 이쁘. 저 왜냐면 저 뵀거든요.
야!
아, 건, 그.
아, 뭐, 뭐 드세요?
야, 너무 그렇게 하지 마. 아니 그거 해.
참?
아.
지금 공감대가 없으니까 혹시 강아지 좋아하시냐고 한번 물어봐요.
아, 빨리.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옆집 친구 사람.
오, 좋다.
<laughs> 이거 치는 거예요.
혹시 강아지 좋아하세요?
아, 네, 강아지.
아, 애완동물? 애완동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다 착하고 괜찮다던데. 저도 진짜 키우진 않는데 제가
샤머니즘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지 마. 아니 선생님, 아니, 아니, 지령만
개가 될 수 있어요.
아, 아 미안합니다.
내려, 지령만 내려.
푸들도 좋아하고 원래 좋아하는 강아지들은 약간 못생기고 정감.
아, 저처럼요?
아, 못생기고 정감하다. 나 라주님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남자다운 스타일.
네?
황, 황정민?
황정민 형님?
황정민, 황정민 따라해봤어요.
그거 그거 엄정화 나온.
사랑해 빨려나 하라고.
사랑해
제가 너무 잘 보이고 싶어서 오바를 했어요.
아, 예, 잠깐 해봤어요.
오.
저도 처음인데 아, 좀 떨리네요. 또 거기다.
처음, 처음.
예, 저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
오늘 처음 소개팅 해봤는데 마지막이 될 것 같네요.
예, 또 나주님 같은 또 예쁘신 분 오니까.
어, 소, 처음.
오늘 처음 뵀는데 나주님 자주 뵙고 싶네요.
어.
아, 맞죠?
예.
개소리 하지 말고!
예, 예.
원샷 해.
아, 개소리 하지 마, 좀!
어때요 제 박력?
빨리 해!
해.
원샷 해야 말려나! 아니, 잠, 잠시만요, 나주씨. 이 사람들 미친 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제가 곧 있으면 신내림을 받아서 가끔씩 헛소리를 해요.
죄송해요. 제가 곧 있으면 이제 신내림을 받아서 자꾸 헛소리가 나오네요. 나주씨. 죄송합니다.
신내림 곧 받으세요?
예, 예, 예.
저 어때요?
나주씨요?
넌 내 거야, 야발려나.
관상이요? 관상인데요? 예. 채팅이라 꾸미고 오신 거예요?
나중에 저랑 추리닝 입고 한강 공원 산책 어때요?
네.
어.
강아지를 안 키워서 그냥 제가 목 좀 메고 나갈게요.
아, 저는 제가 옆에서 다 찍을게요.
아, 목주랑.
왈왈!
주인님 월월!
저 똥 잘 가려요.
오줌도 잘 가려요.
아!
봐봐, 여자가 또 좋아 좋아 죽어.
어.
손 달라 그러잖아.
이렇게.
어, 맞춰줘, 맞춰줘, 맞춰줘.
맞춰줘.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어.
아니, 좀 잘 맞네요, 저희가.
어.
제가 좀 짓궂게 했다면 그거는 제가 대표로 해서 좀 사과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요?
어, 예.
어?
좋아하시던데?
그러면 어
그러면은 진짜 오빠랑 목줄 해가지고 갈 거예요.
아니 근데 풍자님이 들, 나주님 들어오고 나서 표정이 너무 안 좋아졌어.
어.
아, 왜, 왜, 안, 안,
어, 불만 있어요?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오늘 처음 뵀잖아요.
예. 어.
아.
근데 같은 샵이에요.
아, 아, 진짜로?
아, 맞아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내가 지금 딱 들어오자마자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 이제 담당 헤어쌤하고 이제 메이크업쌤 생각을 하면서 씨발 이거 뭐 한 거야 나는.
아, 맞아.
아, 어 같은
아, 언니 바꿔 온 거야?
아니.
네?
바꿨어?
<laughs> 이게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나였는데 이 언니들이 나한테 많이 피곤했나.
아니 다른데?
뒤에서 이제 머리 컬이랑 이런 거 보고 있었는데 너무 일정하고 나는
어.
아니
약간 지금 어디 약간 저기 알잖아.
웃기다. 말해, 말해.
약간 저기 뭐 황장군 스타일로 만들어.
아니 풍자 형님이 풍자 형님 부피가 크잖아요.
<laughs> 그게 뭔 상관이야 이 새끼야.
그러니까 약간 좀 더 힘들어 힘이 많이 들어가죠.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그 생각 중이었어. 그냥 어 같은 샵인데 많이 피곤했나 보다 나.
예?
아, 아 그거 생각하고 있었구나.
어, 어 그거 생각하고 있었어.
아, 그래서 표정이 너무 안 좋으시더라고.
어 그래가지고
아, 다음에라도 혹시라도 뭐 방송이라든지 그 만날 그런 의향이 있으면, 예, 그냥 이렇게 어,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여기 뒤에 잡아주시고 아예 없다. 그럼 깔끔하게 퇴장해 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진짜 소개팅이 아니니까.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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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자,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진짜, 예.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 알겠습니다.
아.
아,
아, 진짜? 가자!
완전인데?
Thank you.
근데 뭐 비제이 하시니까 비제이명이 뭐, 뭐예요?
아, 저는 구슬이요.
구슬이.
오빠 것도 얘기해, 오빠 것도.
구슬치기 할 때 구슬.
아니, 비제이명! 비제이명! 아, 물어보기만 하고 그럴 거야.
강만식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이쁜 분을 처음 봐가지고 많이 떨리네요.
성신여대.
벌컥벌컥 원샷해! 왜 아무것도 안 따라해, 쟤! 너 이 야발로 안 따라할 거야?
저는 또 다정다감한 스타일.
음.
좀 매너 좋고. 예의
나는 아니네요, 그럼.
잘 통하고.
전 개 같아요. 왈왈.
그리고 당신의 개, 왈.
진심으로 하신 거예요?
네?
진심으로 하신 건 아니에요?
예능인데 그런 표정 짓지 마. 해.
여기 나가는데.
야, 여기 여기는 안 되겠다. 야, 여기는 야 여기는 여기는 안 되겠다.
이건 너무 끔찍한 혼종이야.
왜, 왜, 왜?
저 사람의 찐텐과 지의 고집과 막 이런 게 모두 끔찍한 혼종을 만들어낸 아주 끔찍한 사건이야.
근데
여성분도 충분히 예능으로 받아들일 자신이 있는데 앞에서 너무 못하시니까 본인도 어찌할 줄을 모르고 리드를 못하는 거야.
아.
아니, 억지로 하는 것 같으니까.
어.
여자 그때 표정 싹 굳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우리 셋이서 뭐라 그랬냐면 야, 조용히 해.
그래서 예능으로 가야겠다. 셋이서 한번 얘기하고.
그치.
아, 야.
괜히 우리가 좀 실수하긴 했어요.
어, 역시 사부님들.
어. 일단 욕을 시키지 말라고 야발년아 좀 그만하네요.
야발연아 금지.
어, 야발년아 이제 어 야발년아 이제 금지. 좀 약간 예능식으로 이렇게 했으니까 원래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
네. 아,
어, 뭐, 만식 씨 같은 경우는 다음에라도 이게 좀 약간 뭐 방송이라든지 같이 할 의향이 있는지.
아, 저희 감사하죠 진짜.
오늘 근데 제가 마침 씨디가 나왔어요.
아, 이런 거 좋다 타이밍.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기가 막히네. 아니, 줘봐.
예, 말씀하세요.
처음 이제 세미트로트를 처음.
아, 세미트로.
그래서 제목이
네.
왔다리 갔다리.
네.
오.
와리가리 뛰-
그러면 이제 끝으로 혹시라도 이제 만식이랑 다음에
네.
붙였다 뗐다리.
저 말 좀 할게요.
어, 네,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아니, 저희도 앨범 하나
앨범
어, 어떤 앨범?
붙였다 뗐다리. 아니, 저는 그런 얘기하고 있었어요. 어,
그룹 이름은 탈부착.
예. 그래도 요즘에 이제 또 이 흐름에 맞춰 우리 걸그룹 이름은 스티커. 그래서 어, 노래 제목은 붙였다 뗐다리. 어, 아니 그런 얘기 나오는 거
잘 줘, 잘 줘.
Thank you.
주로 해가지고.
이대 누나가 너 장가가게 해줄게.
와, 진짜요?
장가가게 해줄게.
아, 누님 진짜 믿을게요.
어. 그리고 이렇게 누나가 악수를 할 때 손을 내미는 거야.
예.
그렇게 숨기는 게 아니라.
아, 저는 오.
얘 너는 근데 그것도 못하면 어떡하니? 아이고 야 험난하다 험난해. 아이고. 어, 누나가 장가 보내줄게.
네.
누나만 믿고 누나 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돼. 알겠지? 욕망의 항아리를 믿어.
와,
아, 야, 제일 잘 다닐 수 있는.
잠깐 못 보내겠는데?
안녕하세요.
저 새끼 지금 찐찐 나왔는데 벌써?
저는 비제이 박서아 누님이라고 해요. 아세요?
네?
들어보신 적 있어요?
박 사장이요?
예.
아, 박서아님.
헛소리 하지 마.
아, 아 박서아님.
너무 이뻐요.
좋아요, 근데 아, 나 진짜 이런 자리인지 모르고 너무 저도 예뻐요.
미친놈 아니야?
솔직히 말할게요.
아, 뭐?
아, 아, 잠시만요.
뭐야?
아니, 제가
어, 뭐야?
슬리퍼 신고 오신 거예요?
아, 잠시만요. 아니, 오해, 오해이신. 아, 잠시만.
그러면 내가 만나는데 구두 신고 오랴?
그럼 내가 만나는데 구두 신고 오냐?
못 살려, 못 살려.
아니, 이 새끼. 아니, 이 새끼.
아, 오뀨님 저보다 어려.
알겠어요, 이모.
아유, 오뀨 귀엽네.
아! 몇 살이에요, 이모?
아, 이 새끼 뭐야?
너무 예쁘고 아름다운 이모 같아요.
눈을 못 마주쳐 한번 봐봐요.
너무 아름다운 이모 같아요.
아니,
반가웠어요?
아, 나 잘 가지마. 가면 안 돼요, 가면.
저는 약간 액션이나 조금 스케일 큰 것들을
예, 예. 음. 아,
하품하면서 네 말만 하러 왔냐?
블록버스터급 이런 거.
안 통하면서 네 말만 하냐?
아, 이 새끼 또라이. 야, 이 새끼 일로 와. 야, 이게. 야, 이 새끼 사오정이야, 뭐야?
아, 저 대화하기 싫고 그냥 나오세요.
잘 어울리게. 아,
어, 그러니까 서아 누나가 잘 받아줘.
잘 받아줘.
아, 아, 풍자님 많이 실망했나봐요, 아바타.
연상 치워라.
저는 우선 어, 저분과 케미가 잘 맞을 줄 알았고 네, 저분 때문에 그래도 뭔가 이제 또 떡상의 기회가 있지 않을까 했는데 떡락을 시켜놓고 저기 지금 다시는 보고 싶지 않고 그냥 집구석에서 콩나물이나 키우면서 그냥 하품하면서 지루해요 했더니 어 하품하면서 지루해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서아 누나 사람을 알게 되고
아니, 아니, 풍자님. 왜 이렇게 또 못, 못 신기가 아, 왜 이렇게
언니 지금
안 좋은 말 유일하게 했어요.
아, 왜 이렇게 신기를
내가 화났어.
이런 아주 완벽한 조합에서 똥물을 끼얹으니 나는 정말 답답할 뿐이고, 아니 이렇게 어, 서아 씨가 이렇게 잘 받아주고 이렇게 이 지금 똥물을 끼얹어가지고
쭉 소개팅으로 서아 누나가 이렇게 나와줬는데 어, 어깨는 이건 선택할 필요 없고 저희가 좀 잘 키우겠습니다, 누나.
네. 아.
오늘 어떻게 아프리카 이렇게 와가지고 게스트 뭐 컨텐츠 이렇게 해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뭐 너무 재밌었고 사실 제가 이제 방송에 사실 그 목표가 없었어요, 저는.
네.
아, 진짜요?
뭐 열심히 해야겠다 그냥 그 생각으로 했는데 이 새끼 사람 만들고 아! 이 새끼 사람 만들 때까지 열심히 한번 방송해볼까.
아,
안녕.
고생하셨어요, 형님들.
고맙습니다.